국내 최초 영구 정지된 고리 일 호기가 마침내 해체 작업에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. 화학 성분으로 방사성 수치를 낮추는 이른바 제염 작업에 나선 건데 다만 국회에 계류 중인 고준위 특별법이 관건입니다. 보도에 조진욱 기자입니다.
국내 일 호 원전인 고리 일 호기는 지난 이천십칠 년 가동 사십 년 만에 영구 정지됐습니다.
팔만 칠천 킬로와트의 원자력 일 호기 칠 년 칠 개월 만에 준공.
원전 중심의 발전 정책을 폐기하고 탈핵 시대로 가겠습니다. 원전의 설계 수명을 연장하지 않겠습니다.
그로부터 칠 년이 지난 지금 마침내 원전 해체 작업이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. 첫 순서는 원전 시설의 방사성 수치를 낮추는 이른바 제염 작업. 화학연료를 주입해 설비에 묻어있는 방사성 물질을 평상시의 삼십분의 일 수준으로 낮춥니다. 오는 구월까지 철거 사전 준비를 마치면 원안위의 해체 승인을 받고 터빈부터 원자로까지 하나하나 뜯어냅니다. 이번 제염 작업에는 국내 기술진이 개발한 기술과 장비가 사용됩니다.
고리 일 호기는 원전 해체라는 새 길을 열고 있습니다. 작업자 피폭을 최소화하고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해체하기 위한 기초 작업입니다.
하지만 저장조 안에 남아있는 사용 후 핵연료를 어떻게 처리할지가 문제입니다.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질인 핵연료를 빼내려면 국내 방폐장이 있어야 하는데 설치 법안이 여전히 국회에 계류 중입니다.
사용 핵연료가 빠져나가야지만 이제 해체 작업이 되기 때문에 그 기반이 되는 게 이제 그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특별법이고요. 무조건 세, 그 만들어져야지만이 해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.
오는 이천삼십이 년까지 예정된 고리 일 호기 해체 비용은 팔천칠백억 원 수준.
무기는 원자로 건물 내에서의 처리가 어려우므로 제염과 폐장 등 이동을.
전 세계 원전 해체 시장 규모는 오백조 원대로 추정됩니다. 고리 일 호기처럼 국내 원전 열 기의 정지 시한이 앞으로 십 년 안에 줄지어 다가옵니다. 다만 국내 정책 기조가 탈원전에서 친원전으로 바뀐 점이 원전 해체 시장에도 큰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입니다. KNN 조진욱입니다.